놀이공원 괴담을 올리는 유튜버 정대철. 과연 괴담 유튜버는 귀신의 집을 무서워할까? 오늘 그 실체를 파헤쳐보도록 한다.
오늘 그 실체를 파헤쳐보도록 한다.
출발! 미스터리 동호회
정대철!
먼저 갈래? 오! 뭐야? 어, 뭐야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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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아니야. 뭐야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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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, 내가 먼저 할까? 내가 먼저. 뭐야? 나 간다. 사람 있어요. 사람 있어, 있어요? 와, 뭐야? 어, 뭐야? 깜짝이야. 사람 있습니다. 저 갑니다. 나와, 나와, 나와! 여기 뭔가 이상한데, 여기? 아. 어! 바닥 이상해, 이거! 바닥 이상해. 아, 뭐지, 이거? 바닥 이상해! 아, 먼저 갈래? 아, 뭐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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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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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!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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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! 오케이! 저리 가! 오케이! 어이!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오케이! 와! 들어가! 들어가! 들어가, 들어가, 들어가! 오케이! 오케이, 오케이! 하이! 하이! 뭐야! 뭐야! 저리 가! 저리 가! 저리 가! 저리 가! 저리 가! 저리 가! 저리 저리 가! 들어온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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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리 가라! 저리 가라! 저리 가라! 아하, 저 뭐 있네. 아, 저리 가! 뭐야? 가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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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! 오케이, 오케이. 어. 일단은 저는 개인적으로 이런 놀이동산의 귀신의 집을 가면은 뭔가 귀신 분장을 한 이 직원이 있다 생각하거든요. 여기는 직원이 없었어요. 하지만 어, 살짝 놀랐습니다. 제가 또 괴담 전문가 아닙니까? 이 정도는 뭐 무섭지 않습니다.
출발! 미스터리 동호회 정대철!